안녕하십니까, 이산입니다. 육효 한수를 풀어서 공유해 볼까 합니다. 러시아의 용병회사 바그너 그룹의 수장 예르게니 프리고진이 올해 2023년 6월 24일에 반란을 일으키고 8월 23일에 헬기 추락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이것은 누가 봐도 냄새가 폴폴 나는 사고를 가장한, 사고를 빙자한 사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계를 얻은 간지날짜가 5월 병진일입니다. 숫자로 변하면 6월 27일인데요. 반란이 난 24일 이후 3일째 된 새벽녘에 불현듯 프리고진의 미래에 대해서 궁금증이 폭발적으로 터져나와서 이 계를 세워서 판단하여 보고, 그때 당시 현재 그는 살아있으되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고 올해 8월을 넘기기 힘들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내용들을 자세하게 풀어서 공부해 볼까 합니다. 첨언하자면 당시 프리고진의 관상조차도 눈동자 힘이 쫙 빠졌습니다. 눈에는 급에 질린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본인은 겉으로는 큰 소리를 빵빵 쳤지만은 관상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이미 영혼이 탈출한, 영혼이 빠져나간 그런 관상이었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을 전에 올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적중 사례이기 때문에 과거를 복귀하는 의미도 있고 이론적으로 풀어 통변을 해서 육효의 내공을 쌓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하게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프리고진, 그는 제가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겁니다. 그는 육효에서 응효를 용신으로 정합니다. 용신은 용사지신입니다. 목적사, 용건사 이런 뜻입니다. 자, 용신 응효를 정했으면 응효가 주가 되고 나머지는 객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최고 용이 되는 겁니다. 원래는 새가 최고 용인데 용신은 그때그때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용신이 정해졌으면 나머지 여타 효들이 객이 되는 겁니다. 자, 응효에 자수가 붙어 있죠. 이 자수를 월가일가 개중에 대비해서 시종일관 통변을 해 나가면 그때 당시 프리고진의 상황과 그의 미래에 대해서 손바닥처럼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육효학이 굉장히 용이하고 적중력이 높습니다. 먼저 용신효를 월에 대비해 봅니다. 월에 봤더니 좌우충이 되어 있네요. 월은 재강이라고 해서 힘이 강합니다. 충을 해봤자 내가 물이지만 불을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즉 월에 충원에서 깨졌다. 이것을 육효용으로 월파다라고 합니다. 상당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일진 진토가 그대로 가서 토극수하고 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토는 자수의 묘입니다. 보입니다. 묘는 흡입력이 있습니다. 진공청소기입니다. 빨아당깁니다. 즉 죽음, 무덤 속으로 끌고 들어가자 하는 데 있습니다. 자, 이 진토는 바로 1입니다. 일묘에 들었다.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이 두 가지만 봐도 이미 죽은 사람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월가 일은 만년동효입니다. 마치 기문에서 중궁이 만년동처이듯이 기의 흐름이 기문과 육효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기문의 대가 유백원 선생께서 육효를 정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개중의 상황을 보게 되면 삼효에서 하나, 둘, 셋, 삼묘에서 진토가 동해서 또 진토를 화출했습니다. 같은 진토가 나오면 이것을 보검효라고 합니다. 지체했다 이런 뜻이지만은 이 진토는 월에 등용을 했고 일진을 대동하면서 발동을 했기 때문에 천하장사급의 힘으로 가서 자수를 또 때리면서 입묘시킵니다. 블랙홀입니다. 동묘에 들었습니다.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다가 이 진토가 가서 어디를 때립니까? 진술충 하면서 가만히 있는 술토를 암동시켜서 그대로 가서 술토가 토극수하고 극합니다. 술토 역시 5월에 원령을 얻어서 굉장히 강합니다. 천하장사급이 두 군데서 발동을 해서 때리고 있습니다. 동효가 극을 했으니까 동극을 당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동극이다. 암동효가 동했으니까 그냥 암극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가 그냥 쓰는 용어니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충하면 여기가 암동을 합니다. 원령을 얻었기 때문에 암동을 하는 겁니다. 원령을 얻지 못했으면 일파라고 해서 깨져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적천수에서 세신이 충왕하니 왕신이 발동을 해서 그대로 왕기 역세해서 들어가서 때린 것과 같습니다. 자, 자세하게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오충, 인신충, 진술충, 육충계입니다. 육충계는 굉장히 불안합니다. 땅이 흔들리고 하늘이 흔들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런데 인목이 동해서 인목을 화출하고 진토가 동해서 진토를 화출하고 암동효가 두 개나 있네. 육충계가 동해서 또 육충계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중복해서 불안하다, 더블로 불안하다 이런 뜻입니다. 게다가 마지막으로 용신자수가 공망에 빠졌습니다.
공망에 빠졌습니다. 자, 이러한 통변으로 제가 확실하게 그는 살아있대 살아있는 생명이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왜 8월달로 봤을까요? 그리고 반란 이후 헬기 추락사하기 전까지 멀쩡하게 돌아다녔잖아요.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영혼은 탈출했지만 잘 돌아다녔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추리해서 들어가게 되면 확실한 답이 나옵니다. 첫째, 용신이 공망이 되어 있습니다. 공망이 되었다는 것은 좌우충을 하건 진토가 가서 그걸 하든 어쨌든 간에 내가 없다는 뜻입니다. 즉 복병들이 기다리는데 타켓이 목표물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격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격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공망이 된 것이 오히려 좋아요. 숨어서 다니기 때문에 들키지 않는다는 뜻이죠. 힘이 없는 효가 공망이면 진짜 공망이 떨어졌기 때문에 잘 찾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여기서 형효가 동해서 그대로 목극토 목극토 하면서 극해운은 토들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즉 형효가 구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색은 구자입니다. 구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약입니다. 약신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건 뭡니까? 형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데 이것을 명리적으로 푼다면 어떤 뜻입니까? 덕비이재라고 합니다. 덕비이재. 덕비이재 하면 형제 덕력이라고 했습니다. 형제로 인해서 힘을 얻었다. 여기서 형제는 누굽니까? 바그너 그룹의 동료들, 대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나 있기 때문에 프리고진이 무사했던 겁니다. 푸틴이 전략가인 것은 맞습니다. 이들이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린 겁니다. 기다려서 신달이 들어오니까 그대로 격발을 해버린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공망이 해결되고 형효가 힘이 없을 때 이 자수는 그대로 진토로부터 술토로부터 얻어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공망은 암만 길어봤자 12일 후에 풀리게 됩니다. 여기서 계산을 해보면 8일 후에 공망이 해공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때 나타나는데 그래도 돌아다닌 이유는 뭡니까? 형효가 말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월 달에 동해서 힘이 있었기 때문에, 힘은 월에는 힘이 없고 일진에도 힘이 없지만 동했기 때문에 일단 힘을 안배시켜 주는 겁니다.
자, 그럼 미월로 가게 되면 어떨까요? 미월로 가게 되면 미토가 가서 자수를 극해서 안 좋습니다. 불안은 가중됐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이 미토가 여기를 가서 때리지 못합니다. 입묘시키긴 하지만 어떻습니까? 옴이 합의돼서 묶여서 꼼짝을 못하고 있죠. 이 효에서. 이것이 7월입니다. 오화는 6월이고 8월로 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제 양상이 달라집니다. 신금이 와서 그대로 인신충하고 여기를 때려버립니다. 인목이 사라지게 되면 이 진토들이 와서 그대로 그걸 하고 여기는 공망이 풀린 데다가 신달의 힘을 얻었으니까 이제는 온전하게 모습이 나타나서 됐다, 이때다 하고 바로 격사를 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인목을 보게 되면 뭡니까? 일진에 보게 되면 역마거든요. 역마. 역마살에 앉아 있습니다. 이 역마살이 깨지게 되면 내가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판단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녹차가 아니라 교통사고를 가장한 일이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헬기 추락도 일종의 교통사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금이 와서 인목을 격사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많은 것을 통변해낼 수가 있는데 인중에는 갑목이 있죠. 갑목이 뭡니까? 갑목은 참천입니다. 위로 솟구치는 상성 기운입니다. 상성의 기운이 있다. 즉 헬기입니다. 헬기는 그대로 직상하죠. 그 다음에 병화가 있는데 병화는 불입니다. 이것은 엔진을 뜻합니다. 헬기 엔진을 뜻하는 겁니다. 여기는 무토는 뭡니까? 인중의 무토는 바로 활주로 비행장을 뜻하는 겁니다. 여기를 경금이 와서 때렸으니까 신중의 경금이 그걸 냈습니다. 갑목을. 이것은 뭡니까? 바로 미사일 물상입니다. 미사일이 가서 갑목을 때려버렸습니다. 헬기를요. 그러면 임수는 뭡니까? 여기 엔진을 그대로 꺼버리는 병임충하고 때려버렸잖아요. 여기는 무토는 뭡니까? 여기서는 인목에 앉아있는 비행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만 여기는 설정을 미사일 기지로 볼 수가 있고 지상으로 그냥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물상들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이 이렇게 손바닥처럼 전개되는데 결론은 인목이 깨지는 신월 23일은 계축일입니다. 축토가 와서 어떻습니까? 축토가 와서 이렇게 해서 합을 해버립니다. 바로 격사했다는 것은 충도 되지만 합도 합거해서 사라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날 사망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글자가 작동하는 원리가 하나하나 맞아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 붙은 게 뭡니까? 문서에 붙었죠? 문서는 뭡니까? 언론입니다. 언론이고 주작은 뭡니까? 주작도 또 언론인데 이것은 사실은 구설을 뜻합니다. 참새입니다. 말이 많았죠. 분분했죠. 어디가 있나? 죽었다, 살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다 이겁니다. 그런 모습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또 푸틴은 전략가다. 인목들이 조용해질 때를 기다리고 시간을 번 겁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재가동에서 그대로 때리니까 돈줄을 막아서 혼내주겠다라는 모습이 보이는데 실제 그렇지가 않았죠. 왜 그랬을까요? 너 실컷 돌아다니고 돈 써라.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런 푸틴의 의도가 보인단 말이에요. 자, 이 결과를 놓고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께서는 당연하다라고 했습니다. 평생의 정치 일선에 계셨던 분이라 국제 감각이 있었을 것이고 미국의 정보자산, 수많은 예산을 투자한 정보자산을 동원해서 파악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육효는 어떻습니까? 예산도 드릴 필요도 없고 오히려 더 자세하게 나와 있잖아요. 8월 달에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 육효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면 굉장히 유익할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요. 여기까지 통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